자, 오늘 시경을 하는 날인데, 시경을 하는 날인데 방향을 바꿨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그 내가 저기 그 해석한 거하고 그리고 책에서, 아, 그 내가가 아니고 책에서 해석한 거하고 그리고 주석의 설명하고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그거를 저기 그 이제 그 두드려 맞히다가 두드려 맞히다가 맞히다가 그걸 저기 그 제대로 저기 그 완성하지 못했어요. 그것을 저기 그 지금 한 저기 그 몇 며칠째 그, 그 부분을 가지고 고민을 하느라고 지난주에 저기 그 이 시경을 저기 그 이제 채두로 저기 그 해- 했는데 그거 이제 두, 두 개를 건너뛰고 이제 채두로 넘어가서 했는데 사실은 지난주부터 그 부분을 가지고 대단히 고민을 했어요. 그랬는데 아무리 저기 그 해석을 해도 그게 맞지를 않는 거예요. 이 시어 자체는 그 원망일색이거든. 원망일색인데 저것은 저기 그 밑에 그 주석의 해석은 주석의 해석은 이거는 저기 그 어떤 그 체념하고 이제 그 아, 체념한다는 얘기도 없어요. 체념은 저기 그 내가 저기 그 만들어낸 말이고 그, 그 저기 주석에서는 오직 저기 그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그 저기 이제 그것을 그래도 그 윗사람을 원망을 하지 않고 그 이제 그 수역 수역 그 변방 근무를 나서는 그 이 년 동안을 저기 그 병사가 저기 그 힘든 거를 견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해설은 이거 저기 그 해설을 아무리 저기 그 미화를 해서 그 저기 해석을 해도 그 거기에 접근할 수가 없어요. 밑에 저기 그 주석의 저기 그 해설과 그 이제 본문의 그 원망투성이 그런 저기 그 말투를 갖다가 조합을 시킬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결론을 못 내고 내가 지금 저기 그 시경을 그 하질 해야 할 시간인데 시경을 못 하고 지난주부터 그걸 고민 고민해서 아직도 해결을 못 했어요. 그 저기 그 해결 못 하면은 또 멀리 넘어갔다가 저기 그 다음에 또 다시 저기 그 검토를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저기 저걸 하고 내일은 또 시경 어떤 걸 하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 그, 저, 그건 또 포기하고, 그, 저기, 그, 채미시, 채미시 이제 고사리를 뜯고 뜯네 고시를 포기를 하고 이제 그 진도를 나가면서 저기 내일은 저기 시경을 볼 수 있을지, 그렇지 않으면 그게 준비가 안 되면은 논어로 계속 할게요. 그 자로편 칠 장 그 정역상사, 정역상사 개형제야. 정치가 또한 서로 비슷할 사, 서로 비슷할 사, 서로 비슷하다. 정치가 또한 서로 비슷하다. 그래서 모두 형제다. 모두 형제다. 요게, 요게 저기 그 우리가 위나라의 그 혼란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죠? 거기에 결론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그, 그 뭔가 하면은, 자, 여기선 책에서는, 책에서는 간단하게 나왔는데 내가 주석을 저기 그 대장각본에서, 대장각본에서 시커먼 책 이렇게 저기 그 요즘은 나온 게 있어요. 옛날에는 그거 이제 대장각본이라 그래가지고 그 책을 가지고 저기 그 전국적으로 배포를 해가지고 이제 선생들이 그걸 보고 복사를 해가지고 이제 그 제자들한테 주거나 또는 저기 복사하는 사람을 따로 저기 그 불러가지고 그걸 복사를 시켜가지고 제자들, 제자들한테 이제 때로는 팔기도 하고 그냥 저기 그 이제 주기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 대장각본에 뒤에 주석에 있는 거를 저기 내가 저 여기서 따, 따온 걸, 따온 내용이 있어요. 자왈 노나라와, 노나라와 위나라의 정치는 형제다. 노나라의 위나라, 노나라와 위나라의 정사는 형제간이구나, 형제간이구나 그러셨어요. 자왈 노위지정 형제야, 노위지정 형제야. 노나라와 위나라의 정사는 형제로, 형제로구나, 형제로, 형제와 같구나, 형제로구나. 그래서 정역상사라 그랬어요. 정치는 또한 서로 비슷하다, 서로 비슷하다, 상사, 서로 비슷하다, 비슷하사, 개형제야다, 모두 형제다. 자, 노나라는 주공지 후에, 그 노나라는 저기 그 주공이 저기 그 이제 그 봉토로 받은 땅이죠, 그죠? 봉토로 받은 땅인데 그 주공은 저기 그 이 그 그 이 천자의 저기 그 정치를 돕느라고, 천자의 이제 정치를 돕느라고 저기 봉지로 못 가고 항상 저기 그 천자 궁성에 있었죠, 그죠? 그래, 그러, 그래서 주공의 아들 백금이, 백금이 저기 그 이제 노나라를 다스렸죠. 주공의 맏아들 백금이.
그래서 저기 그 주공의 후예가 이제 노나라고, 그리고 위나라는, 위나라는 강숙의 후예예요. 강숙의 후예. 그 강숙은 이제 주공의 동생이에요. 주공의 동생. 그 자 저기 그, 그 이제 문왕의, 문왕의 아들이죠. 주공이나 강숙이나 무왕이나 소공이나 그 저기 다 저기 그 이제 문왕의 아들이죠, 그죠? 그 저기 본 형제지국. 그래서 본래는 형제의 나라이고, 이 시시 쇠란 종역상사 개공자탄지. 그 이때에 이때 이때에 이때에 쇠란, 이제 정치가 이제 그 쇠퇴하고 혼란스러워. 이때에 정치가 쇠퇴하고 혼란스러워서 정, 정치가 또한 서로 비슷하였다. 상사 서로 비슷하였다. 그러므로 공자가 탄식한 것이다. 그러므로 공자께서 탄식하신 것이다. 탄지. 무왕, 주공, 강숙 모두 문왕의 아들이다. 그 얘기죠. 음, 그리고, 어, 그리고 자, 요것을, 요것을 대장각본에서 저기 그 뽑아온 거거든요. 요것이 서시왈 시세의 이해에 이해에 이해라는 것이 노나라 애공 칠 년이고 위나라 출공, 출공, 출공 첩이었죠, 그죠? 첩, 첩 출공 오 년이다. 위나라의 정치는, 위나라의 정치는 부, 불부, 부불부, 자부자. 부불부, 자부자. 이때 불은, 불은 저기 그 지읒, 지읒 받침 위에서는 부라고 읽죠, 그죠? 그 디귿 받침에도 부라고 읽을 때가 더러 있어요. 그런데 디귿 받침에는 그 이제 왔다 갔다 하지만 그건 저기 그 아무 쪽이나 저기 불로 읽어도 되고 부도 부로 읽어도 관계없는데, 지읒 받침 앞에는 저기 이 불을, 불을 항상 저기 그 이 불을 항상 부라고 읽어요. 그냥 부라고. 그래서 저기 그 부, 불부, 자, 부자, 자, 부자. 이 저기 그 불자라고 안 그러고 부자라 그러죠. 읽을 때 부, 부자. 이 저기 그 아버지가 그 아버지 아버지답지 않고 아들이 아들답지 않다. 그랬죠? 그 저기 그 아버지는 저기 그 자식의 왕위를 뺏으려고 저기 그 망명가 있다가 돌아오는 거를 돌아오는 거를 그 처번 처번 저기 그 그 아버지 괴회를 못 들어오게 막았죠, 그죠? 그 뭐 부자 아버지가 아버지 노릇을 못하고 자식을 자른 자식 노릇을 못하는 거죠, 그죠? 그것이 명분의 부 아버지는 부, 불부 아버지 노릇을 못하고 자식은 불, 부자 자식은 자식 노릇을 못한 것이죠, 그죠? 그리고 노나라의 정치는 노나라의 정치는 군불군, 그 군주가 임금이 임금 노릇을 못하고 신하가 신하 노릇을 못한 것이다. 임금이 임금 노릇을 임금이 임금 노릇을 못하고 신하가 신하 노릇을 못한 것이다. 노나라의 정치는 임금이 임금 노릇을 못하고 신하는 신하 노릇을 못했다는 얘기죠. 그 저기 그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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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맹손 숙 숙손 계손 씨가 이 저기 그 이제 그 정치를 그, 그 저기 그 대부가 정치를 잡고 흔들었죠. 노나라 정치를. 왕은 저기 유명 유명 유명무실하고 있기만 했고 저기 구실을 못했고, 그죠? 그래서 그 노나라는 군주가 군주 노릇을 못하고 신하가 신하 노릇을 못한 것이었다. 졸지애공, 그 끝내 끝내 아, 그 애공의 죽음은 애공의 애공의 죽음은 애공의 죽음은 선우주, 이제 주 저기 그 나라로 물러났다가 손 물러났다가 그 저기 주나라로 주나라로 물러났다가 노나라의 저기 그 이제 그 그 투항한 주나라로 물러났다가 요 주 작은 작은 나라로 물러났다가 사오 사우월 월나라에서 죽었다. 애공이 그 월, 그 주나라로 물러나, 물러났다가 또 저기 그 주나라에서 불안하니까 요 작은 주나라, 소주라 그랬죠. 작은 주나라로 물러났다가 요 주나라에서 또 불안해가지고 월나라로 도망을 갔어요. 그러니까 그 바다를, 바닷길로 타고 내려와서 저기 양자강 밑에가 월나라죠. 그죠? 그 월나라로, 월나라로, 월나라로 갔는데 이 저기 그 계손씨가, 계손씨가 자기 가신을 보내가지고 저기 그 암살을 해버려요. 그 저기 그 때 두드려, 두드려 패서 죽어버려요. 그 주먹으로 이렇게 권투를 해서 죽였으니 그 오죽합니까 그게. 그래서 저기 그 슬플 애자를 써가지고 애공이라 그랬다는 얘기죠. 계손씨의 가신한테, 가신한테 이제 월, 월나라까지 파병을 해가지고 거기서 저기 그 그 저기 주먹으로 패서 죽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슬플 애자 노나라 애공이라는 얘기죠. 이제 그 애공 칠 년 이때가 그랬고, 그리고 저기 그 이제 출공은, 출공은 분송 그 저기 그 이제 그 아 공회 이제 그 그 저기 매제되는 매제되는 아 저기 그 괴외에 매제되는 공회, 내가 지난 시간에 공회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저걸 했는데, 그러니까 누나의 아 저기 그 여동생의 누이 동생의 저기 그 남편 공회, 그러니까 매제죠, 그죠? 매제 공회가 공회가 저기 그 난리를 일으켜 가지고 출공을 출공을 저기 쫓아내 가지고 출공이 송나라로 분송 분송 송나라로 도망을 갔어요. 출공이 출공이 송나라로 도망을 가고, 그래서 또한 사우월 그 월나라로 또 도망을 갔다가 갔다가 월나라에서 또한 죽었다. 월나라에서 또한 죽었다. 그러니까 저기 그 위나라는 위나라는 이제 그 낙양 옆에 낙양 옆에 저기 그 있는 위나라고, 그리고 노나라는 그 이제 낙양에서 좀 떨어졌죠, 그죠? 동북쪽으로. 그 노나라 그, 그, 그렇게 이제 그 위나라와 노나라는 형제의 나라인데, 위나라는 위나라는 강숙의 나라고 노나라는 저기 그 주공의 나라인데, 그 저기 그 강숙과 주공 그 형제지간의 나라 형제인데 형제인데 그 이제 노나라의 애공과 그 이제 그 이제 그 저 위나라의 출공이 출공이 그렇게 저기 그 이제 송나라로 도망가고 갔다가 저 월나라에서 죽었고, 또 저기 그 애공은 애공은 그 주나라로 작은 주나라로 이제 그 물러났다가 작은 주나라로 쫓겨서 물러났다가 그리고 저기 그 월나라에서 그 죽었, 죽었다는 얘기죠. 요거, 요것이 저기 거기에 나와요. 그래서 기불상원여차 서로 멀지 않, 않음이 이와 같다. 그 서로 멀, 멀지 않음이 이와 같다. 여 소씨는, 소씨는 소식이에요. 소식. 소식. 송대적의 학자죠. 그죠? 소식도. 자, 그리고 그 다음 장, 팔 장.
부유, 부유, 부한 것이, 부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왈구미의, 이제 부유한 것을 갖다가 말하기를 뭐 겨우 아름답다, 겨우 아름답다, 요렇게 얘기를 했다는 얘기예요. 요것이 누구 얘기인가 하면은 자위 위공자형, 위, 위공자형, 위공자형. 이 저기 그 공자를 저기 그 이제 이제 그 제후의, 제후의 아들을 공자라 그랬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그 벼슬자리가 높은 사람, 일반적으로 벼슬자리가 높은 사람, 그, 그 공자께서, 공자께서 그 위나라 그 대부 벼슬을 하는 형이라는 사람을 평에서, 평에서 말씀하시기를, 평에서 하시, 말씀하시기를 선거실, 그 실에서 머물기를 잘했다. 집에서, 집에서 머물기를 잘했어. 집에서, 집에 살기를 잘 살았어. 집에 머물기를 잘, 잘 살았다는 얘기죠. 이때는 저기 그 착하다는 얘기 아니라 잘했다는 얘기죠. 그 집에서, 집에서 머물기를 잘했어요. 처음에, 처음에 시유, 처음에 저기 그 소유했을 때, 그러니까 이때, 이때 이 저기 그 처음에 소유한다는 것은 이 저기 그 묵을 집을 소유했다고 그래야 돼요. 묵을 집을 소유했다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이 공자형이라는 사람이, 공자형이라는 사람이 벼슬을 하면서 아마 집을 장만했나 봐요. 그 다음에는 뭐 그 전에는 집 같지 않는 집에서 뭐 그냥 허름하게 살았다는 얘기겠죠, 그죠? 이 공, 공자형이라는 사람이 이 거실을 마련하면서 이제 처음에 말하기를 왈 구합이 그 저기 그 이만하면은 이만 이만하면은 그런대로 모였다. 그러니까 저기 그 처음에 이제 그 집을 장만해 가지고는 이제 그 가재가 부족하겠죠, 그죠? 그런 그런 그런데 그 구차하지만 모였다. 그 살 만큼 이제 삶이 됐다. 그러니까 그 대, 대충 막 살다가 벼, 대부벼슬을 하면서 이제 집을 장만해가지고 이 대부벼슬을 하면서 집을 장만했다는 것은 우리 선생님 말씀이에요. 여기서 밑에 대부하면서 대부하면서 이 집을 장만했다는 말은 없어요. 그 저기 벼슬을 대부를 지냈다는 얘기지. 근데 우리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저기 옮기는 거예요.
대- 대부하면서 처음에 집을 마련했을 때 말하기를 그 구차하지만 모였다. 모였다. 쓸만한 것들이 모였다. 이제 그 장만했다. 구차하지만 장만했다. 그러니까 이것을 그 구차하지만 장만했다고 저기 그 모였다라고 해석한 게 아니라 그런대로 그런대로 그 저기 모여졌다. 그런대로 모여졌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리고 조금 더 있을 때 소유, 처음 있을 때 조금 더 있을 때, 요때보다 조금 더 있을 때, 그때는 구완이, 구완이 그런대로 이만하면은 갖추어졌다. 그런대로, 그런대로 갖추어졌다. 그런대로 갖추어졌다. 구차하지만 갖추어졌다. 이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부자가 되어서는 부유, 부자가 되어서는, 그러니까 처음에 시유, 소유, 부유. 처음에 이제 그 이제 시작을 할 때는 그냥 저기 그 구차하지만 그 이제 모여졌다 그랬고, 모여졌다, 살 만큼 모여졌다. 그 없지만 살 만큼은 모여졌고, 조금 부, 조금 이제 부자가 되었을 때, 조금 소유했을 때, 가재도구를 조금 소유했을 때, 그때는 구차하지만 그 이런 대로 완비됐다, 완비됐다. 이제 살만하다, 이제 살만하다 그 얘기죠. 그리고 저기 그 진짜로, 진짜로 저기 그 부자가 돼서는 그런 대로 아름답다. 갖출 것이 다 갖춰졌을 때는 뭐 내가 저기 그 이만하니까 풍족해 뭐 이런 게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런 대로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공자가 부자께서 공자께서 이 공자형을 공자형을 평하기를 이렇게 저기 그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그, 그 저기 그 이렇게 말했다고 이렇게 평한 거예요. 자, 우리도 우리도 요거 한번 인용해 봅시다. 구차하지만 모여졌다. 아그 저기 그 이제 그 단칸방에서 단칸방에서 저기 그 전세살이 하다가 그 직장 구해가지고 돈 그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집을 장만했어. 그 구차하지만 모여졌다. 그런 그런 대로 모여졌다. 그런 대로 살만하다. 그 다음에 그 저기 조금 이제 그 여유가 생겼어요. 조금 이제 여유가 생겼을 때 구완이 구차하지만 갖추어졌다.
어 저기 이만하면 갖추어졌다. 어 저기 그 그런대로 그런대로 갖추어졌다. 그리고 저기 그 부자가 되어 가지고는 부자가 되어 가지고는 이제 그 이제 그 윤택해졌죠. 이제 그 저기 그 그 다음 단계가 윤택해져 가지고는 구차하지만 아름답다. 그런대로 아름답다. 자, 요 말 멋진 말이죠. 그죠? 생각해 보면은 그 저기 그 이제 뭐 내가 먹을 먹고 살만하다 뭐 요즘 흔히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저기 시작해 가지고서는 구차하지만 저 모여졌다. 그리고 저기 그 다음에 조금 조금 저기 그 살림이 늘어나 가지고서는 구차하지만 완비되었다. 그런대로 갖추어졌다. 그런대로 갖추어졌다. 그리고 저기 그 진짜 부자가 되어가지고는 그 이제 이런 사람들은 그 호화장식 알겠죠, 그죠? 그, 그, 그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구차하지만 아름답다 그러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차례대로 차근차근 이렇게 저기 밟아 올라가는 그런 인생. 그 공자께서 저기 그 이 형이라는 대부를, 위나라 대부를 극찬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이 말은. 자, 넘어갑니다. 또. 자, 요것이, 요것이 거기에 대한 설명이에요. 공자형은 위나라 대부고 구는 료차조략지의, 료차 겨우, 겨우, 료차 겨우 또 그 조락, 조략, 조략, 거친 대로 거칠 조, 거친 대로 대략, 거친 대로 대략. 그러니까 완비되진 않았다는 얘기죠. 거친 채로 대략의 뜻이고, 합은, 합은 모인 것이고, 완은 갖추어진 것이고, 그리, 그리고 언기 순서의 유절, 그 순서가, 순서가 있음을, 순서가 있는 대로, 순서가 있는 대로 따라서 질서가 있고, 아, 절도가 있고, 절도가 있고, 불이, 욕, 속진, 빨리 모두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 아니고, 다시, 다시, 빨리 그 모든 것을 하려고, 아, 빨리 모든 것, 것을 하고, 그리고 아름답게 그, 그 마음에 얽매여 빨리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려고 빨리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려고 그 마음에 얽매여, 얽매이지 않는 것이다. 이제 그, 이제 요렇게 합이고 완이고 그리고 저기 나중에, 나중에는 뭐였죠? 이제 아름답게 그, 그 합이고 완이고 미에 이르기까지도 그 미에 이르기까지도 그렇게 저기 그 순서대로 순서에 따라 가지고 이제 절도가 있었어요. 절도가 있고 그리고 빨리 다 아름답게 하려고, 아, 마음에 얽매여, 마음에 얽매여 빨리 다 아름답게 하려고 하지 않았다. 공자형이라는 사람은 빨리 아름답게 다 하려고 하지 않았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양시왈, 양시왈 무위전미, 전체 아름답게 하려고 힘쓴다면, 전체를 아름답게 하려고 힘쓴다면, 무 힘쓴다면 누물, 물건에 이제 매이고 그리고 교만하고 인색한 마음이 생겨난다. 그러니까 빨리, 아, 저기 전체를 아름답게 하려고 힘쓰면은, 전체를 아름답게 하려고 힘쓰면은 그 물건에 얽매여서, 물건에, 물건에 매여서, 누, 누, 이제 그 매달려서, 그 묶어서, 저기 묶어서 매달려서, 그러니까 물건에 그 사물에 얽매여서, 사물에 얽매여서 교만하고 인색한 마음이 생기는데, 공자형은 개왈 구이이, 그 구차하지만, 그러니까 구차, 구차하다는 것은 겨우 조금이란 얘기죠. 구차, 구차한 것을 말, 말할 뿐이었, 뿐이었으니, 그 분리 외물위심, 외물로서 마음을 삼지를 않았다. 외물로서 마음을 쓰지를 않았다. 마음을 삼지를 않았다. 외물로서 바깥에 저기 그 물자에 풍족한 그런 것에 마음이 끌리질 않았다는 얘기죠. 공자형은 그 구차한 것으로 구차한 것 뿐이었으니까, 뿐이었으니까 외물에 마음이 실리지 않았어요. 그, 그 하고자 하는 것은 그 넉넉한, 넉넉한, 쉽게 넉넉하게 한 까닭이다. 그러니까 어렵게 그냥 그 아등바등 해가지고 그것을 이루려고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쉽게 풍족한 한 까닭이었다. 쉽게 이제 그 풍족하게 욕망을, 욕망이 충족되기가 쉬웠기 때문이다. 욕망이 충족되기가 쉬운 게 아니라 그, 그 충족된 그 마음이, 충족된 마음이 쉬웠기 때문이다. 충족, 마음에 충족하기가 쉬웠기, 마음에 충족하는 것이 그것을 쉽게 했기 때문이다. 그 얘기했죠.
자, 자, 여기서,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저기 그 시경을 하려다가 못해서 조금은 아쉬운데, 아, 그 저기 그, 그거 내가 저기 그 일주일을 고민을 했어요. 그 부분을 가지고, 그 부분을 지난주에 저기 그 육 번을 하고 구 번으로 건너뛰었죠. 그죠? 칠, 팔 저기 그 두 번인데 칠에 저기 그 채빈장, 채빈시거든요. 채빈시. 채빈시가 밑에 해설은, 해설은 엄청나게 저기 그 이렇게 그 순화된 걸로 해놨는데 그 내용으로 보면은 원망투성이거든. 세상을, 세상을 원망하고 그 북조 오랑캐를 원망하고 험년 오랑캐를 원망하고 그리고 저기 그 거기서 와서 저기 가족을 못 보는 데 대한 그런 저기 그 고달픔 같은 거를 하, 하소연을 했는데 그 그게 전혀 맞지를 않아 가지고 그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더 해볼 거예요, 고민을. 수고 많았습니다.